작은 밭에 제 자리는요, 밭의 맨 구석 끝에 있는데요. 제 자리를 가기 위해서는 밭 가운데 길을 가로질러서 가야 돼요. 며칠 쉬다가 밭에 갔더니요, 그 중앙길에 풀이 많이 났더라고요. 일단 제 자리 앞은 아니니까 풀이 나도 그냥 지켜봤는데요. 어느 누구도 그 풀을 뽑지는 않더라고요. 작년 텃밭 사진인데요. 풀이 엄청나죠? 어느 누구도 길가에 풀을 뽑지 않아서 이 난리가 났었죠. 이게 시작이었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도 풀을 뽑지 않아서 점점 숲으로 변했었는데요. 작년에도 내 자리 앞은 아니니까 저도 풀을 뽑진 않았었어요. 근데 뱀도 나타나고 벌레도 많아지고 다니기도 불편해지고 볼 때마다 답답해서 결국엔 제가 조금씩 뽑았었는데요. 원래 여기는 밭이 아니라 정원이었었어요. 그래서 다 잔디밭이었는데요. 풀뿐만이 아니라 잔디까지 번지니까 여름에는 정말 난리도 아니었었습니다. 이틀 전 비가 많이 내렸는데요. 비가 온 뒤 땅이 말랑해지면 풀을 뽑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러다 어제 밭을 갔는데요. 비를 먹고 풀이 더 많이 자랐더라고요. 잔디도 다시 올라오고요. 이 풀과 잔디를 지금 뽑는 게 가장 좋은데 어떡하지 고민을 좀 했습니다. 제 자리 앞도 아니고 그냥 길가에 있는 풀인데요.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요. 작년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풀이 덜 나고 여릴 때 뽑아버리자 하고 어제 작업을 했습니다. 속 시원하게 싹 다 뽑아버렸습니다. 꼼꼼하게 작은 풀까지 뽑지는 않고요. 잔디와 큰 풀만 뽑았어요. 주로 수도가 근처에 잔디가 많이 나는데요. 요 앞에 잔디도 싹 다 뽑았습니다. 그리고 밭 구석에 밭 주인분이 뿌려둔 머위가 자랐더라고요. 뜯어 먹어도 된다고 해서 한 줌 뜯어왔어요. 머위는 사서 먹어봤지 이렇게 뜯어보는 건 처음이라서요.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중간을 잘랐는데 중간을 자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줄기 맨 끝부분, 보라색 부분 거기를 잘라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
머위가 많이 자라서요. 쓴맛도 강하고 질기다고 하는데요. 여린 잎을 따고 싶었는데 제게 아니니까 그냥 눈치껏 이쁜 것만 땄어요. 얻어먹는 입장이니까 눈치껏 티 안 나게요. 딴 듯 안 딴 듯 중간중간 한 주먹 뜯어왔어요. 제가 심고 수확한 채소는 아니지만요. 신랑이 좋아할 생각하니 기분이 좋았네요. 신랑이 머위를 좋아하거든요. 줄기 껍질을 벗겨내고 손질을 해서 쌈 싸 먹으려고 살짝 데쳤습니다. 고기가 없으면 아쉬우니까 수육을 했어요. 이 고기는 목살입니다. 코스트코에서 사온 덩어리 살인데요. 요즘 아주 잘 먹고 있어요. 된장찌개도 자글자글 끓였어요. 반찬이 없는 밥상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차리니까 좀 푸짐해 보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담은 포기김치예요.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밥그릇이 왜 이거냐면요. 제가 하루에 한두 개씩 꼭 그릇을 깹니다. 집에 그릇이 남아나질 않고 있어요. 왜 이렇게 깨는지 모르겠네요. 머위도 한 쌈 싸 먹었는데요. 큰 것을 따와서 그런지 좀 많이 썼었어요. 그래도 향은 아주 진해서 좋았습니다. 고기가 아주 부드럽게 잘 삶아졌죠? 이거에 막걸리 한 잔 하면 딱이겠는데. <laughs> 특별하게 아주 많은 일은 하지 않았는데요. 하루가 아주 금방 지나네요. 큰 밭은 내린 비로 물이 안 빠져서요. 이틀 뒤에나 갈 예정입니다. 어젠 잘 자고 잘 먹고 나름 열심히 움직인 하루였는데요. 오늘도 하루가 기대가 됩니다.